안녕하세요. 틈새개미입니다. 사월 십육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삼십 분. 어, 미국 야간 선물지수가 지금 마이너스 일 점 삼 정도 되는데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지수도 같이 지금 이렇게 빠졌다가 지금 올라오는 상황이고요. 자, 오늘 지수가 제 생각에는 다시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은 미국 야간 선물 지수가 일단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전후에서 움직일 때는 여러분들은 어, 우리나라 지수의 향방을 보면서 매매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오늘 저는 세 종목을 매매를 했어요. 근데 음, 세 번 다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실패했는지, 그리고 왜 실패했는지, 그리고 그 종목을 왜 들어가려고 했는지에 대한 얘기를 제가 잠깐 해볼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한화비전. 아, 진짜 오늘 이 한화비전은 진짜 아까운 상황이었어요. 왜 아깝냐? 자, 첫 번째, 한화비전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수급이 지금 되게 좋잖아요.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한번 음, 지금 하루, 이틀, 삼 일, 사, 오, 오 일간 양봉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음, 최소한 하루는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정도에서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날이 오면, 그런 날이 올 때 바닥에서 저점에서 들어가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오늘 아침에 어? 오늘 아침에 한화비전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내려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홉 시까지, 아홉 시에 더 빠질 수도 있으니까 아홉 시에 더 내려오면 이 내려오는 라인에서 한번 잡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천주 정도 들어가서 반등이 분명히 나올 거다, 아래꼬리 달고 올라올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보이시죠? 음, 이백오십 주씩 해서 천 주를 담았습니다. 일단은 제 생각대로 나름대로 바닥을 지지하는 거를 보면서 바닥을 지지하는 걸 보면서 했어요. 그런데 아 이렇게 요 앞에 바닥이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저는 요 바닥이 깨지지 않을 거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담았어요. 담았는데 여기서 바닥 바로 호가 바로 위에 호가까지 내려오는 겁니다. 저점이 오백 원이 오백 원까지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백오십 원 이거 얼마? 어, 육백 원에 그냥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이 오백 원이 깨지고 내려오면 다시 저점이 만들어져서 더 내려갈 수 있어서 그래서 아, 아깝다라고 생각했는데 반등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어, 이 종목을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앞에 저점을 깨는지 이거를 깨는지 그랬더니 여기서 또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또 내려오길래 하여간 요런 상황이었어요. 오늘 제, 저의 매매가 결론은 실패를 한 게 맞지만 제가 생각했던 나름대로의 원칙에서는 제가 손절을 한 겁니다. 저는 이 앞에 저점을 깨지 말아야 된다라는 전제가 있었거든요. 물론 깨지 않았는데 제가 그냥 육백 원에서 매도를 한 거예요. 깰 것 같아서. 이 얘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는 내가 종목을 고르고 그리고 그 종목을 내가 어떤 자리에서 어떻게 들어간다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조건을 만들어서 들어가고 만약에 들어갔는데 내가 생각했던 모양이 나오지 않으면 움직이지 나오, 움직임이 나오지 않으면 거기서 던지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천주를 손절했어요. 그래서 그랬더니 보세요. 매수가가 오만 삼천칠백 원에서 뭐, 뭐 한 팔백 원 정도 되겠죠. 글쎄 오만 육천 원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얼마죠? 오늘 제가 한화비전은 계속 이 모, 오전 시, 시초가에 빠져서 시작하는 거를 상당히 기다렸거든요. 기다렸는데 아 아쉽게 됐어요. 어제도 빠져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한화비전을 오늘 놓치고 손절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죠? 저, 제가 이거를 왜 띄웠냐? 혹시 또 어떤 분이 어, 잘 된 것만 올려놓고 못된 것만 그런다 그래서 제가 이, 이렇게 띄워놓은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이 쓰리빌리언. 자, 쓰리빌리언을 보여드릴게요. 뭐 쓰리빌리언은 크게 뭐 문제가 될 게 아니에요. 여덟 시 한 오십 분 전후로 해서 음, 들어가면 시초가에 아홉 시에 시작할 때 떠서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는데 들어가자마자 바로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물론 여, 이 지금은 한 오백, 이 여기서 들어간 게 한 오백 주밖에, 오백 주밖에 안 돼요. 근데 오전에 시작하자마자 살짝 움직였거든요. 결과론적으로 이 종목은 잘 팔고 나온 거죠. 손해는 안 보고 나왔으니까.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이 너무 황당한 종목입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 아유, 진짜 이 종목 때문에 내가 아침에 저 쓰리빌리언을 매매를 하고 보세요, 여러분. <laughs> 아, 나 진짜 이 종목 때문에 보이시죠? 자, 이 종목은 제가 왜 오늘 들어갔냐? 제가 여러분한테 그랬죠? 어, 사월, 사월 십일일 날 들어가서 사월 십사일 날 손절했고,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빠지지 않아서 내려오는 라인에서 계속 받았다고, 그쵸? 그리고 올라오길래 매도를 다 했습니다. 상한가를 일찍 닫혔고 풀리지도 않았어요. 어, 그런데 아침에 마이너스 영, 영 점 몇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들어갔어요. 들어갔다가, 들어갔다가 갑자기 또 밑으로 순간적으로 위에서 물량을, 어, 그냥 뭉치로 던지는 흐름들이 있어서 손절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따라 들어갔다가 여기서 수익을 내고 팔았어요. 좀, 어, 제가 이제 얘기했죠. 왜냐하면 움직임이 좀 세게 나와야 되는데 움직임이 거래량도 안 실리고 더디게 나오는 거예요. 던지자마자 거래량이 실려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다시 거래량 죽는 거 보고 여기서 거래량 실리는 거 보고 따라 들어갔고 여기서 팔았습니다. 이게 단타예요, 여러분. 근데 보세요, 여러분. 매매를 잘 했다고 볼 수 없겠죠? 오늘 이 종목은 어, 천주 들어가고 천주 팔고 나오고 천주 들어가고 천주 팔고 나오고 이렇게 했거든요. 단타는 분할 매도가 안 돼요. 들어가면 팔아야 됩니다. 들어간 즉시 팔아야 돼요. 이게 습관처럼 돼 있어서 나름대로 여기까지는 잘 읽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도 괜찮았어요. 모양들이 크게 튀지 않아서. 그래서 다른 종목들을 다 보고 있는데 아 여기서 계속 이상하게 옆으로 계속 기는 거예요. 그래서 보, 계속 보고는 있었는데 뭐 이 종목 저 종목 계속 쳐다보다가 놓쳤더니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오늘 거래대금이 이천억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 종목을 보세요. 종목이 죽어야 되는데 안 죽어요. 과연 얘를 수급이 한 번 더 올릴지 내릴지 그건 알 수 없겠죠. 그러나 저는 여기선 못 들어갑니다. 제가 들어갈 수 있는 범위는 여기까지예요. 왜냐? 상한가 분명히 먹었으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약간의 갭상승을 먹으려고 이날 들어온 겁니다. 지금은 여기서 다시 상한가를 올린다 그래도 따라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 저는 제가 요때를 건들지 않았으면 요때 들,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이미 요때 건드렸는데 이때 못 들어가죠. 오늘 영상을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의도는 제가 종목을 잘 고르고 들어간 시점이 보십시오. 들어가는 시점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쵸? 저 하나, 한화비전도 보세요. 들어가는 시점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쵸? 저도 이렇게 매매를 실패를 해요, 여러분. 저라고 백 퍼센트 무조건 들어가면 수익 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거 있죠? 음, 들어갈 때, 음, 매수할 때부터 시그널이 있거나 뭐가 있냐. 시그널이라는 개념보다 제가 만들어 놓은 조건에 부합이 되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만들어 놓지 않, 내가 만들어 놓은 조건에 어, 뭐 한 다섯 개에서 일곱, 여덟 개밖에 안, 부합이 안 된다.
그러면 시황에 따라서 들어가고 아니면 안 들어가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또 얘기 드린 건 뭐냐면, 제가 오늘 종목 세 개를 골랐어요. 이 세 개는 평상시에 제가 종목을 선정하는 그런 기준에서 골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종목을 골, 고를 수 있는 안목을 키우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리고 매매를 또 자기, 자기만의 조건을 만들어서 자기만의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자기만의 종목 선정하는 방법을 만들어야 되고 자기만의 매수하는 조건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만들 줄 알아야지 자기만의 매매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육생들한테 그 자기만의 매매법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공부를 시키고 그 다음에 교육생들이 노력을 하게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다 본인들만의 조건을 만들어서 본인들만의 종목 선정을 하고 그 안에서 본인들만의 매매 방법을 만들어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